김건희가 이재명을 죽이기 위해서 사람을 모집했다고 합니다.
이재명이 죽이려고 사람을 막 모집했다니까요, 김건희가.
음.
즉 원래 김건희 집안은 돈이 많은 집안은 아니었습니다.
음.
김건희는 윤석열과 결혼하고 나서 기업들로부터 어마어마한 후원금을 받아 챙겼습니다. 그 역할을 집사 김혜성이라는 사람이 했는데 그는 김건희, 최은순 지인들에게는 김충식의 조카로 소개됐던 인물입니다.
음. 네.
즉 김충식이 실질적인 김건희 일가의 이권 사업의 키인 셈입니다.
예.
현재 김충식과 동거하는 동거녀 김인수 씨가 있습니다.
예. 음.
그 사람에 의하면 김건희 집안은 원래 돈이 없었는데 윤석열을 만나서 사기쳐가지고 돈을 많이 벌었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네. 음. 와, 윤석열을 플랫폼 삼아가지고 대박을 터뜨렸군요.
네. 저희에게 제보해온 이 첩보원이 김충식의 동거녀 김은수 씨를 아주 오랫동안 접촉을 해서 어렵게 녹취에 성공을 해갖고 저희한테 제보를 해왔는데 그의 이야기를 한번 직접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예.
근데 김건희는 지금 돈이 그렇게 많아요? 음, 돈 없어요? 음. 아니, 원래 없었는데. 음. 뭐 돈이 이조 이거 이조 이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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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음. 얘 너무 잘한다. 음.
네.
야, 얘 근데 아직도 그 최은순과 뭐가 사업적 파트너기 때문에 김충식이 그 윤석열, 김건희 팔아가지고 지금 사람들 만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네.
야, 이거 아메리칸 스타일 아닙니까 이거?
저 김충식의 동거녀는 아직도 같이 동거하고 있거든요.
어? 김충식하고 김충식하고 최은순은 진작에 끝났고.
예. 끝났고 저 사람은 이제 새롭게 예, 수발을 들고 있는 사람입니다.
어? 야, 이 아메리칸 스타일이야 이게 바로. <laughs>
음, 저분은 그래도 제일 정상적인 사람처럼 보이네요.
네, 그렇죠.
상대적으로.
예.
어, 살림 하시나 봐요.
네, 바로 저분 김충식의 동거녀 김희수 씨는 김건희가 오래전부터 굿을 많이 했다고 또 주장을 합니다.
예. 음. 음. 음.
귀신을 잘 먹여서 조상들이 잘 먹어서 윤석열이 대통령이 되었다고 말을 합니다.
음. 음. 야, 그럼 대통령이 될 수 있군요.
네.
예.
그런데 대통령이 되면 좀 겸손해야 되는데 대통령이 되고 나서도 자꾸 누굴 죽이려고 하니까 문제가 됐다라고 얘기합니다.
네. 음. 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구설 많이 해서.
굿을 많이 했다고요?
구설 많이 해서 오대산에 구설했고 구설해서 대통령이 됐는데 잘 먹여서 귀신을 잘 먹여서 조상을 잘 위해서 대통령이 됐는데 되고 나면 겸손해야 되는데 되고 나서도 자꾸 누굴 죽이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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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 여기서 오대산에서 굿을 했다고 하는 거는 전국의 오 대 명산에서 했다는 뜻입니까?
네. 네. 오대산을 포함해서 전국의 오 대 명산.
어, 어, 오 대산을 포함한 오 대
음, 강릉,
네, 네.
명산.
강릉 평창에 있는 오대산.
네.
음.
음.
그래서 전국의 오 대 명산에서, 네.
아, 오 대산에서도 하긴 했구나.
네. 아무튼 저 그 김희수 씨는 김충식과 함께 최은순, 김건희, 윤석열 등을 되게 많이 봤다고 합니다.
음.
음.
네, 저희가 저분한테 어, 받은 그 녹취 자료가 어마어마하거든요.
어허허허.
예. 자, 윤석열이 대통령이 되고 나서 올바른 정치를 하지 않고 자꾸 누구를 죽이련다, 죽이려 한다라고 하잖아요.
음.
그래서 계엄도 한 것이라는 건데 도대체 누굴 죽이려 했을까? 누굴까요?
그 얘기도 나옵니까?
네.
와!
누굴까요?
한 분은 뭐 지금 누구나 아는 한
대통령 되셨고.
맞습니다.
사람이죠.
바로
예.
미스터 리.
이재명입니다.
네.
김충식의 동거녀 김은수는 김건희가 이재명을 죽이기 위해서 사람을 모집했다고 합니다.
사람을 모집했다?
네. 자, 오늘은 앞뒤를 좀 자르고요.
허허!
필요 부분만 좀 들려드릴 텐데 아주 오래전부터 아산시에 자신들을 믿고 따르는 추종자들을 통해서 작업을 했다라고 얘기합니다.
네. 예. 아산시? 아, 그러면 그때 김진성이라고.
네. 네. 김건희는 과연 무슨 짓을 했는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음.
이재명이 죽, 죽이려고 사람을 막 모집했다니까는 김건희가.
모집했다고요?
응, 사람 죽일 사람을. 그 사람을 다 모집했다고.
그거 진짜예요?
네.
아, 그러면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일에 있었던 그 테러.
네.
그 인간이 아산에 살고 있었던 사람이잖아요.
네.
아, 그 사람이 아산에 살았어요.
네. 만약 김건희가 사람을 시켜서 이재명 당시 대표가 부산을 방문했을 때 습격하도록 했다라면은 그거는 살해 교사가 되는 거죠.
네. 예. 예. 네. 그렇죠.
네.
두 사건을 무리하게 지금 연결 지을 수는 없지만, 예.
이러니까 영하 신명이 명신이를 이길 수가 없네.
네. 맞아요. 네.
아,
그 당시에 이재명 대표를 테러했던 바로 이 사람 김진성 씨는 도대체 왜 그랬을까?
음. 음.
아직까지 뚜렷하게 자신이 왜 그런 행위를 했는지에 대해서 경찰에 혹은 법원에 밝히고 있지 않습니다.
네.
단순히 극우 유튜브에 빠져 살았기 때문일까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네.
그가 징역 십오 년을 선고받고 복역 중에 있는데요.
네.
왜 그랬을까? 여전히 함구 중에 있는데.
자, 그럼 김진성한테 지금 이렇게 저렇게 뭐 감옥 밖에서 도와주는 손길이 있다면 그 손길 잡으면 되겠네요.
그렇죠.
예.
만약 저 사람이 사주를 받았더라면 분명히 대가가 있었을 겁니다.
네. 그렇죠.
음.
진짜 김건희가 사주를 했을지도 모르겠는데요. 충격적인 김춘식의 현대연녀 김은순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놀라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재명이 칼로 걔, 걔가 시켰어 다. 그러니까 조사를.
이재명이 칼로 한 거를 김건희가 시켰다고?
그럼 그래서 이걸 조사를 안 하잖아.
아,
그러니까 자꾸 누굴 죽이려는 굿을 하니까 그 하는 사람이 그 하는 사람이 도로 이쪽을 죽이라고.
어, 어, 어.
네.
저 충격적인 이야기네요.
와. 이야.
네. 저희가 진짜 엄청난 녹취들이 많은데 일부분만 일단 보여드린 건데.
아니, 결국, 네.
아니, 김진석 배우를 왜 캐지 않느냐, 이것이 계속 문제제기가 많았었거든요.
그렇지요. 그리고 그때 출동한 경찰들이요, 현장을 다 싹 치웠습니다.
당원들이. 예.
물, 물청소 했잖아, 물청소.
그렇죠. 물청소.
예.
그리고 나서 곧바로 이재명 대통령이 당시 이제 부산대병원에 있다가 서울대병원으로 이송하는 과정에서 뭐 황제 이송했다, 이런 엉뚱한 프레임을 만들어냈단 말이에요.
음. 프레임 전환했죠. 어.
맞습니다.
예.
다 공범들이야, 이
그때 김건희가 시켰기 때문에 라고 말하잖아요.
예.
그래서 검경이 제대로 수사 조사도 하지 않고 저 김진성이라는 사람 개인의 일탈로 김진성만 꼬리 잘라서 기소를 한 겁니다.
야. 음. 그러면 이제 뭐 김충식 특검은 안 할 수가 없겠네요, 진짜.
야, 김, 김건희는 진짜 무서운 사람은 맞습니다.
네. 이 사건은 반드시 언젠가는 진실이 밝혀질 것입니다.
근데 지금 김건희는 자유롭게 밖을 활보하고 다니고 있잖아요.
그렇지요. 네.
야, 이거 공포스러운 상황입니다.
김춘식의 내연녀, 현재 동거녀 김희수 씨는 자꾸 김건희와 윤석열이가 누굴 죽이려고 하니까 자기가 먼저 나락으로 떨어진 것으로 보고 있다고 합니다. 실제 김건희는 윤석열이 일 차 구속되고 혼자 용산 대통령 관저에 머물고 있을 때 측근들에게 이재명을 총으로 쏴 죽이고 싶다는 발언을 서슴지 않고 몇 번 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예, 예,
네. 음.
자, 이런 이유로 김충식을 제대로 집중 조명하고 수사를 해야만 하는데요. 곧 김충식 특검법이 최혁진 의원실에서 준비해서 발의할 것으로 보입니다.
음.